김동윤 장로님이 쓰신 책인데요. 솔직히 말해서 예수님 다음으로 돈이 좋아요 라는 제목의 저 책이 있습니다. 저는 저 책의 제목부터가 눈에 확 띕니다. 마음에 너무 쏙 듭니다. 너무 솔직한 표현이죠. 내용도 그렇습니다. 이 책은 현실적인 신앙과 돈에 대한 평범한 성도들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재정에 대한 굉장히 균형 잡힌 시각을, 관점을 제시해주고 있지요. 성경은 저 책에서 말한 대로, 그리고 성경에 말씀한 대로 돈 자체를 악한 것으로 결코 말하지 않습니다. 정죄하지 않습니다. 바울도 그렇게 했죠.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말했지 돈 자체가 악이라고 말한 적이 결코 없습니다. 오늘 본문 야고보서에서도 돈과 재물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본문을 통해서 당시 부유한 자들의 부당한 재물 획득, 그리고 잘못된 재물의 사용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재물관을 가져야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숙한 성도로서 있으면서 재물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다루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모두가 믿음의 실천으로서 재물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함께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믿음의 삶은 재물과 곧 돈과 어떠한 관계가 있겠습니까? 첫째는 믿음의 삶은 재물을 정당한 방법으로 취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사 절은 말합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우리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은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재물을 획득하는 것, 얻는 것에 대한 태도를 강하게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의 배경을 보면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노동자들은 주로 농사를 지으면서 받게 되는 그 품삯으로 하루하루 생계를 유지하던 사람들이 대다수였습니다.
반면에 소수의 부자들이 있는데 그 부자들은 이미 벌써 도시에 나가서 해외 무역으로 장사를 하면서 얻은 이익으로 어, 부자가 되었죠. 그들은 그 이득을 통해서 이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땅을 사고 또 그 땅에 노동자들을 고용하면서 농사를 짓게 하며 부자가 되지요. 그러면서 품꾼들의 노동을 착취하기도 하고 노동의 정당한 보수를 주지 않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싫은 소리 내색 한번 못하게 되지요. 그마저도 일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야고보는 말하면서 수수한 품꾼들이 노동의 비용, 비용을 정당한 값을 받지 못해서 우는 소리가 들린다고 말하면서 부자들의 불의한 재물 획득을 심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많은 비슷한 경우를 보게 됩니다. 부당한 이익을 추구한다거나 또 공정하, 공정하지 못한 계약을 음, 이루면서 어쩔 수 없이 예, 이, 그 계약을 통해서 부유를 축적한다거나 착취하는 그런 관행 등이 우리 주변에서도 뉴스에서도 심심치 않게 우리는 보고 듣게 됩니다. 그러한, 그러나 성숙한 신앙인들은 재물을 얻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합니다. 유명한 저명한 신학자요 목회자였던 존 웨슬레는 그렇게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벌어라. 이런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어, 그 설교에서 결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물 획득이나 물질 지상주의를 가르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 설교를 하면서 몇 가지 중요한 어, 경고의 말씀을 추가하기를 정직하고 또 도덕적인 방법으로 재물을 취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일하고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방식으로 재물을 취득할 때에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재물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재물은 정당한 방법으로 취득할 때에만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당한 방법으로 재물을 취하는 것은 결코 그리스도의 선한 빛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믿음의 삶이라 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 손에 들어온 자본이 의로운 재물인지 부당한 것인지 날마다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믿음의 삶이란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이 절과 삼 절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이 말은 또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재물을 거룩한 일에 쓰며, 쓰면 하늘에 쌓는 일이 되지만, 그러나 땅에 쌓아두기만 하면 좀 먹고 불같이 살라 없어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이 땅에서 조금도 저축하지 말라는 뜻은 또 아닙니다. 존 웨슬레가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저축하라 라는 이 설교를 통해서 그는 저축의 목적이 단순히 저 재물을 쌓아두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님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물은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한, 저축은 재물을 올바로 사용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결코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검소하고 절제된 삶의 결과가 저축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웨슬레는 필요 이상의 사치와 낭비를 경계하면서 동시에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것 이상의 과도한 저축은 탐욕의 죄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의 저축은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만들기보다는 그래서 오히려 물질을 의지하게 만드는, 그래서 결국에는 인간을, 우리의 믿음의 신앙을 파멸에 이르게 하는 죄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저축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저축한 것으로 선교하고 구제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사용하며 여러분의 여생을 돌보는 일에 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또 그래서 성숙한 신앙은 재물을 어떻게 쓸까 고민하기보다, 아, 재물을 어떻게 쌓을까 고민하기보다 재물을 어떻게 사용할까 고민합니다. 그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또한 재물을 하늘에 쌓는 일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결코 재물을 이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재물을 이웃을 섬기고 가난한 자를 돕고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사용하는 데에 아까워하지 말고 값을 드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오히려 주님으로부터 꾸지람을 당하죠. 재물을 그냥 보관하고만 있었기 때문입니다. 땅에 묻어두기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책망받습니다. 오히려 재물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고 있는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들이 오히려 잘했다 칭찬받고 있습니다.
셋째, 이와 같이 믿음의 삶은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이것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재물 사용의 행함이 참된 믿음이 있는 것을 드러내는 도구이자 믿음의 표현이다, 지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며 무엇을 위해 투자하고 무엇을 위해 가장 많은 재정을 지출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우리가 무엇을 믿고 무엇에 가치를 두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믿음의 척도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뜻을 가리우는 일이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는 바로 그러한 사실을 잘 보여주는 예가 된다고 할 것입니다. 어느 날 엘리야가 기근 중에 사르밧 과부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때에 사르밧 과부 이 여인은 너무너무 극심한 가난 속에서 겨우겨우 하루를 연명하듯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살 소망도 여력도 남아있지 않던 그때에 나, 마지막 남은 가루와 기름을 먹고서 기름으로 겨우 한 끼를 준비해서 아들과 함께 먹고 죽으려 했습니다. 그때에 엘리야 선지자가 이 가정에 찾아오죠. 그러더니 믿기 어려운 요청을 합니다. 먼저 나를 위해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여호와께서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축복의 말씀까지 주어집니다. 그런데 잘 보면 너무 이 요구가 해괴망측합니다. 해괴한 요구 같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해도 그렇죠. 다른 집도 아니고 좀 넉넉한 집을 좀 찾아가시던가요. 그런데 너무너무 가난한 집에 찾아와서 그리고 그 마지막 남은, 남은 가루로 끼니를 먹고 죽으려고 하는 이 딱한 처지의 과부에게 찾아와 그것마저 달라고 하다니요. 이게 무슨 부당하고 이 무슨 어이없는 요구처럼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과부에게 있어서 그 남은 음식을 내어주는 것은 생존을 포기하는 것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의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여깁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떡을 만들어 엘리야에게 가져다 드리지요.
그러자 믿음의 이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녀의 집에 엄청난 축복과 기적을 베푸십니다. 성경에 증거합니다. 과부와 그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 그대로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엘리야가 말했던 그 약속이 이 집에 정말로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축복이 주어지고 있는 거죠. 어떻게 그렇습니까? 이처럼 사르밧 과부가 이 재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믿음의 이와 같은 놀라운 반응을 하게 된 것, 이런 놀라운 반응을 하게 되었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르밧 과부는 자신의 형편과 상황을 먼저 고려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먼저 믿었습니다. 때문에 사르밧 과부는 마지막 남은 가루를 아들과 함께 먹으려던 그때에 오히려 그것을 먼저 자신에게 달라고 요구하는 이 부당한 것처럼까지 들려지는 이 엘리야 선지자의 요구를 들으면서도 자신의 처지를 먼저 고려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딱한 처지를 먼저 살펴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내 형편이 지금 어떤지 살펴서 이 가루가 자신에게는 얼마나 소중한 가루이며 이 마지막 남은 가루가 자기에게는 얼마나 절박한 의미가 담겨 있는지 그 상황을 엘리야 선지자에게 좀 아랠 만도 한데, 좀 하소연할 만도 한데 조금도 하소연조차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떡을 만들어서 엘리야의 선지자에게 가져다 드리지요. 그랬던 그의 행동을 보시고 마음을 보시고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엘리야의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정말 그대로 비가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않습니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는 이 말씀이 그의 가정 안에 이루어집니다. 놀라운 축복이죠. 사르밧 과부는 자신의 상황을 먼저 살피기보다 엘리야를 통해서 자신에게 주셨던 이 말씀을 믿음으로 취할 뿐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신 약속을 믿음으로 취한 까닭에 아무리 이 가루가 자신에게 마지막 남은 가루라 할지라도 자신이 봐도 너무나 처량하게 보이는 이 처지를 먼저 스스로 돌보고 책임지고 살펴보기보다 그런데 이 재물을 쓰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재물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전부와도 같은 이 가루, 내 전부 생명과도 같은 이 음식을 자신의 형편을 먼저 살피는 데에 쓰지 않고 약속을 믿는 일에 쓰고 있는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재물의 사용은 우리 믿음의 반영입니다. 그녀의 작은 떡 하나, 사실 인간적으로 볼 때에는 보잘것없이 작아 보입니다. 비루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녀에게 이 떡은 전부이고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자신의 생명이자 전부와도 같은 물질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렸다, 헌신했다 라고 하는 이 헌신을, 믿음의 헌신을 하나님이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삶에 축복한 것이지요. 믿음으로 재물을 드리고 사용할 때 하나님은 이와 같이 그것을 기적으로 바꾸사 축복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재정적으로나 형편이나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그것을 나를 위해서 사용하거나 내 뜻대로만 사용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헌신하고 또 이웃을 향한 사랑의 실천으로 재물을 쓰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축복하십니다. 사르밧 과부가 마지막 남은 가루조차도 주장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이렇게 할 수 있던 이 비결, 그것이 있다면 우리가 본 것처럼 그것은 그에게 청지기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청지기 신앙, 그것은 우리의 재물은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재물을 관리하고 사용하는 청지기입니다 라는 마음입니다. 재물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긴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을, 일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오 절에 말하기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 탐욕의 말씀을 살찌게 하였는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선한 뜻을 행한 일에 들여졌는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반드시 결산할 날이 온다고 말합니다. 재물을 자신의 탐욕과 쾌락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심판의 날 무거운 짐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마지막 결산할 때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 달란트의 비유에서 말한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신 재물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보자고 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맡기신 재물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했다면 우리는 어느 누구도 결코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진 재물, 달란트를, 시간을 그냥 허투루 땅에 묻어두지 않고 그냥 가둬두지 아니하고 이웃과 열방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드려지고 사용하였다면 그때에 그것이 하늘에 쌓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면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날에 칭찬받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때에 거룩한 재물의 사용을 통해서 참된 믿음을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이 칭찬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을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르밧 과부처럼 어려울 때마다 자신의 상황과 형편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웃의 필요를 채우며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사역을 지원함으로써 재물로 믿음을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재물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청지기 정신을 통해서 보물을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쌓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보물을 하늘에 쌓는 모든 분들마다 하늘로 말미암는 신령한 축복을 풍성하게 받는 모든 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